안녕하세요, 김우람입니다. 오늘은 도매꾹에서 만든 에그돔이라는 이 사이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에그돔이라 나와 있고, 자, 이 에그돔을 좀 자세히 보려면 일단 도매매에 가시면 좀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해외 소싱 에그돔 앱, 앱이 이제 출시가 됐더라고요. 자, 사이트도 있고 앱도 있고 요렇게 이제 나뉘거든요. 자, 에그돔에 첫 가입을 하시면 일단은 지원을 주는 게 요겁니다. 무료 배송 쿠폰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직구, 중국에서 사입을 하시든 직구를 하시든, 자, 사용을 하시게 되면 아마 이렇게 사용을 하실 거예요. 뭐 타오바오든 일육팔팔이든 그 사이트를 열고, 여기 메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파파고, 파파고를 통해서 이렇게 등산화 이렇게 번역을 해서 이렇게 검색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에그돔에서는 바로 한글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소 요소 어떻게 지금 작동이 되는지 한번 에그돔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에그돔으로 들어갑니다. 자, 에그돔으로 가니까 음, 해외 소싱 그리고 직수입 지원이라 돼 있는데, 위에 카테고리 메뉴를 보면 수입 대행, 구매 대행, 이렇게 세 가지의 이제 사용자들을 다 커버를 하더라고요. 음, 개인이 그냥 직구하는 경우, 개인 직구, 그리고 어, 해외 구매 대행 업을 하시는 분, 그리고 중국에서 상품을 사입해서 국내에서 유통하시는 분, 이 세 개를 다 충족을 하더라고요. 자, 여기는 음, 중국에서 이제 수입을 하시는 분들은 개인 그리고 해외 구매 대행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 회원가입을 먼저 진행을 해야 됩니다. 회원가입에 들어가시면 간단해요. 음, 여기 빨간 색깔 되어 있는 부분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아이디, 비번, 비번, 감, 연락처. 약간 동의하면 이제 회원가입이 끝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 로그인 하는데 보시면, 자, 저는 방금 요쪽으로 가입을 했고, 그냥 에그돔은 어차피 도매꾹에서 만든 거라서 여기 도매꾹 아이디를 그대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은 요걸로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뒤에 가서는 도매꾹 아이디로 이제 접속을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자, 이렇게 바로 가입만 해도 여기 위에 알림이 하나 오고, 알림에 보시면 이렇게 쿠폰이 지급됐어요. 쿠폰이 뭐냐, 이제 삼 킬로그램까지 이제 배송비를 지원해 주는 겁니다. 최대 팔천오백 원이네요. 오, 팔천오백 원 벌고 시작했어요. 자, 요거가 있고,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당연히 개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렇게 해서 그냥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수입 대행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사업자 회원으로 전환을 주셔야 되겠죠. 사업자 회원으로 전환을 주시면 또 다른 혜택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일단 설명을 드리고 뒤에 사업자 회원으로 전환을 했던 계정을 열어서 어떠한 지원들을 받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일단은 여기 수입이 아니라 구매 대행부터, 뭐 수입 대행이든 구매 대행이든 뭐 별로 뭐 중요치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사용 방법이 일단 구매 대행 신청이든 수입 대행 신청이든 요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요렇게 위에 요렇게 나옵니다. 여기 어제도 타오바오에서 검색을 하는데 사이트 검색이 있고 여기 에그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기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동시에 입력이 됩니다. 제가 가습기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여기든 여기든 관계가 없어요. 가습기 이렇게 하면 그냥 동시에 쳐져요. 이렇게 글이 텍스트가 동시에 입력이 되고, 여기를 누르면 타오바오가 열려요. 요렇게 어, 타오바오가 열리는데 지금 잠깐 음, 요렇게 타오바오가 열립니다. 여기 에그돔에 검색을 하면 지금 보고 있는 이 페이지에서 바로 검색 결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에그돔 검색. 좀 시간이 걸리죠. 자, 이렇게 가습기에 대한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이미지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또 마찬가지로 타오바오나 티몰로 이동을 해요. 그런데 여기 대행 신청을 들어가시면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에서 바로 요 결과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품에 대한 내용이죠. 자, 요렇게 나와 있고, 뭐 옵션이 뭐 요렇게 요렇게 뭐 색상인가요? 예, 백색과 뭐 아보카도 그린, 그린 색상과 요렇게 나와 있고, 밑에 내려보면 이제 상세 페이지에 대한 내용들도 요렇게 간략하게, 아니죠. 간략한 게 자세하죠. 자세하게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하는 것들을 요렇게 신청을 해서 바로 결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배송비 할인 쿠폰을 받았으니까 뭐 한번 구매하시고 싶은 거 있으면은 여기를 통해서 한번 구매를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이렇게 어우, 정보가 정, 정말 많네요. 거의 타오바오 티몰에 있는 정보들을 다 불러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좀 시간, 시간은 좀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오, 진짜 많죠.
자, 지금은 피씨에서 이렇게 작동이 잘 되는 거를 같이 한번 살펴봤고, 자, 이제 앱으로 가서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그러면 앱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한번 모바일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의 앱스토어든 이제 구글의 구글 플레이든 이제 들어가서 이제 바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검색, 그냥 에그돔. 자, 에그돔을 검색을 넣으시면 이렇게 에그돔이 나옵니다. 자, 에그돔에서 요 밑에 보니까 이미지가 이렇게 몇 개 나와 있는데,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한글로 바로 검색한다. 자, 아까 앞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거죠. 자, 그리고 어, 중국 내 뭐 배송 조회도 가능하다. 그리고 음, 타오바오에 이제 어렵게 해외 결제를 하지 말고 원화 결제가 바로 가능하다. 뭐 요런 내용들이죠. 실시간 상담 지원도 가능하고 모바일에서든 뭐 피씨에서든 다 똑같이 작동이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평점도 좋네요. 자, 한번 받아볼게요. 자, 설치를 하고 바로, 아, 또 금방 받아지네요. 자, 열어볼게요. 음, 열었어요. 자, 열고 보니까 여기 밑에 부분에 있네요. 수입대행, 구매대행, 배송대행 신청. 아, 요거 마이픽. 지금 이제 설명드릴 게 마이픽이에요. 마이픽은 장바구니와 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지금 여기도 로그인을 좀 해야 되겠죠. 로그인을 먼저 진행을 해 볼게요. 자, 로그인을 진행했습니다. 자, 아까와 같이 한번 똑같이 피씨에서 하듯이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구매대행 신청 여기 부분에서 눌러서 보니까 또 어디 타오바오, 뭐 티몰 어디 검색할 거냐. 아까 타오바오 했으니까 타오바오를 눌러줄게요. 타오바오, 그냥 가습기, 가습기, 어, 다 났죠? 가습기. 자, 검색을 넣으면 음, 아까 봤던 상품이 나오겠죠? 똑같은 결과니까. 어, 이렇게, 아, 여기 나왔네요. 예, 뭐 아보카도 그린 이렇게 똑같이 지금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보카도 그린을 일단 이렇게 들어가 봐야 되겠죠? 똑같은 내용.
밑에 보니까 어, 맞죠? 상세 페이지도 똑같고. 자, 얘를 제가 왜 앱에서 설명을 드리냐면 여기 밑에 보면 장바구니 담기, 마이픽 담기가 있습니다. 자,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시다가 어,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문의 등록에 들어가서 바로 구매도 할 수 있지만 마이픽에 일단 놓고 나중에 피씨 화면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마이픽에 한번 담아 볼게요. 음, 마이픽에 담을 때는 어, 어떤 그룹을 정한다 보시면 돼요. 해시태그가 좀 여기서는 그룹이라고 저는 좀 보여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가습기, 가습기, 담기, 어, 마이픽에 담았습니다. 이동해서 확인하시겠습니까? Yes 하면 이렇게 이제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앱에서는 그냥 사용 방법이 피씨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아서 이제 요게 다 구동이 잘 된다. 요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해서 뭐 여러 가지 똑같이 내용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피씨로 가서 설명을 마저 하도록 할게요. 피씨로 오면서 제가 아이디를 바꿔봤어요. 사업자 승인을 받은 아이디로 이제 로그인을 했고, 자, 이 사업자 승인을 받게 되면 아까 우리 그냥 개인이 로그인 했을 때와 다르게 또 다른 혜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혜택이 어떤 게 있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 음, 중간중간에 뭐 조금 알림 같은 것도 이렇게 오고, 이제 새로운 쿠폰이 있다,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에그 머니가 변동되었다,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쿠폰을 가니까 음, 한 개를 더 받았어요. 배송비 무료 쿠폰을 한 개를 더 받았어요. 근데 얘는 어, 유효 기간이 없고 얘는 지금 기간이 있어요. 한 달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네요. 얘부터 먼저 쓰고 얘를 쓰면 좋겠죠. 앞에서 아까 있었던 거 에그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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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이름이 좀 그렇네요. 자, 에그머니가 있던데 얘를 이제 사업자 승인을 받으니까 천을 주더라고요. 천. 자, 얘를 가지고 이제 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짜로 천 원 또 받고, 그 다음에 쿠폰 또 하나 더 받고, 자, 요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에그머니, 에그머니는 어디 사용하는지 지금 마이픽에 담았던 이 아보카도 색상 얘도 지금 어떻게 됐는지 볼게요. 마이픽에 들어가시면 내가 가져왔던 이렇게 아보카도 색상의 가습기가 이렇게 장바구니니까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죠. 그러니까 모바일에서 담아도 피씨에서 보여지고 피씨에서 담아도 모바일에서 보여지고 다 이렇게 연동이 지금 되고 있다는 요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거는 그냥 개인이 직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마이픽에 담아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그냥 어, 상품을 보고 바로 구매를 진행하셔도 되겠죠. 자, 근데 두 번째, 해외 직구 대행업, 해외 구매 대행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상품을 본인의 마켓에 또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자, 해외 직구 대행업을 하면서 등록을 하면 상세 페이지에 이렇게 중국말로 적혀 있는 부분들을 엄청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에그돔에서 지원하는 게 여기 마이픽에 마우스 올리시면 에이아이 이미지 편집이 있어요. 자, 그러면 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에그머니가 필요해요. 음, 얘의 이제 유알엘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유알엘을 수집을 하고, 자, 에그머니를 사용해서 이제 에이아이 편집을 해볼게요. 자, 여기 그림을 누르면은 이렇게 타오바오 페이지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자, 어, 티몰이네요. 어, 티몰에서 일단 제가 먼저 어, 유알엘부터 수집을 해볼게요. 유알엘부터 수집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마이픽에 에이아이 이미지 편집에 들어갑니다. 자, 어차피 우리가 에그머니를 받았기 때문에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아까 제가 한번 테스트로 해봤는데 하나 하니까 이게 삼십오가 차감이 되더라고요. 자, 여기에 유알엘을 입력하고 담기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가습기 이, 가정용 이렇게 들어와 있죠. 자, 에이아이 이미지 편집을 눌러서 음, 대표 이미지에 있는 것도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고, 근데 보통은 이제 중요한 게 상세에 있는 거니까 상세에 있는 부분에 좀 중요한 거, 어, 요거 해볼게요. 여기 이 부분, 여기가 뭔가 기능적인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얘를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선택해서 번역을 하면 쫑쫑쫑쫑쫑쫑 돌아가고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자, 에그돔만의 특별한 기능이죠. 자, 교정이라는 부분에 들어가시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교정을 눌러서 여기 보시면은 어, 이쪽 부분에 전체 다 지금 번역되어 있는 곳들을 다 수정이 가능해요. 자, 한끈 친근감을 드러내다, 이렇게 조금 어설프게 번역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조금 해봅시다. 이 내용이 여기 있거든요. 원본 텍스트가 요거고 이제 번역을 요렇게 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 여기 적으시면 됩니다.
상품의 주요 기능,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주요 기능 밑에 보니까 요 텍스트 색상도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음, 조금 뚱뚱하게 만들고 요 폰트의 크기도 이렇게 좀 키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당연히 이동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제품 디테일은 뭐 그냥 괜찮으니까 더 나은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좀 필요가 없으면은 밑으로 쭉 내리시면 삭제가 있습니다. 그냥 바로 삭제를 하시고, 여기도 원래 중국어로 돼 있을 때는 이렇게 짧은데 한글로 번역을 하니까 이렇게 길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필요 없는 부분들은 정리를 하고 아니면은 조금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정교하게 전기도금하다 이렇게 놔두고 뭐 뭐죠? 독창적으로 정교하고 아름답게 만들다. 자, 이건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없애버리고, 타입 C, 타입 C, 어, 타입 C는 이미지네요. 전력 공급의 인터페이스는 요렇다. 어, 폰트를 좀 키워주시고 이렇게 키워야 되네요. 자, 전력 공급의 인터페이스는 C타입이다. 원터치 조작, 그리고 원터치 조작은 또 뚱뚱하게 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어, 미끄럼 저감 이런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이동시 어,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버려버리고, 자, 요렇게 하면 그냥 내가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버릴까요? 아니다. 요거는 좀 수정을 해보자. 정교하게 전기 도금하다, 깔끔한 마감, 이렇게 하고 색깔을 또 조금 튀게 바뀌고 폰트를 키우고 뚱뚱하게 어, 이렇게 해서, 아, 이 까만 색깔이 낫겠다. 까만 색깔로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장을 해주시면 내가 만들었던 걸로 이렇게 따다닥 이러면서 저장이 되겠죠. 이제 왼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뭐 이미지도 잘라낼 수 있고 텍스트 추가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은 건 요겁니다. 수리 도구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 살짝 마우스 올리시면은 기능이 설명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거 펜 하면 뭐 브랜드 같은 걸 이렇게 지우더라고요. 제거 펜을 해서 한번 지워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싹 지워주죠. 음, 그러면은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참 기능이 좋아요. 이런 것들이 뭔가 깔끔해졌어요. 음. 자, 이렇게 저장이 됐으면은 바로 다운로드 해서 바로 현재 사진 다운로드 눌러서 이제 다운을 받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내가 만들었던 요거를 이제, 어, 나의 오픈마켓에 바로 사용을 하면 남들보다 좀 더 깔끔하고 좀 더 디테일한, 어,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에그머니를 통해서 사용을 하고, 어, 그거 하나 편집을 하니까 이렇게 사용 에그머니가 삼십오가 차감이 됐어요. 또 요렇게 차감이 됐죠. 음, 이렇게 해서 점점 이렇게 좀 공짜로 주어진 거를 한번 마음껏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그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자, 에그돔이라는 게 참 이 통합적으로 관리를 한다. 어, 세 개의 사용자를 다 아우를 수 있다. 참 어렵고도 힘든 일인데 요런 걸 만들어냈네요. 그리고 이제 뭐 수입 대행 하시는 분들, 개인 직구 하시는 분들, 요즘에 핫한 해외 구매 대행 업을 하시는 분들까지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이 에그돔을 한번 사용을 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